저는 저 옛날 디렉팬 때, 한 8년 됐죠?
뭐 아, 되게 때.
예.
아, 8년 전에 했다가,
예, 그때도 술사로 했어요, 또.
아, 술사?
그러니까 힐러로. 그러니까,
사수를 좋아하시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8년 만에 하는데, 격수는 또 처음이야.
네. 아, <laughs> 격수라는 표현은 <laughs> 어느 게임에서 쓰는 말입니까?
격수, 저기 뭐 리니지라든지 많이 쓰지 않나요? 아니,
아, 거기서 쓰는 표현이에요? 와우에서는 격수라는 말을 잘 안 쓰는데. 아무튼, 네.
아, 그런가요? 오랜만에 와서 잘 모르겠네.
어, 어떻게 양꾼 지금 점수 몇 점이세요?
지금, 잠시만요. 1324점이네요.
최고 점수는?
1519점?
갔다 왜 200점이나 떨어졌어요?
그러게요. 모르겠어요.
아, 그 이유를 얘기해야 우리가 뭔가 해결점을 찾는 건데.
양꾼이, 아니, 제가 누구랑 뭐 꾸준하게 하는 게 아니라서, 예, 파티 찾기에 뭐 아무나 데리고 그냥 해가지고,
왜, 아, 막 돌렸구나, 캐릭을. 뭐로 할 때가 가장 좋으셨어요? 조합이?
도적이랑 할 때가 좋아요.
도적?
네.
그게 지금 초창기를 얘기하는 겁니까? 아니면 너프 이후를 얘기하는 겁니까?
아, 너프 이후든 전이든 도적이랑, 예.
아, 도적이 제일 좋았어요? 이유는 뭘까요? 도적이 다 물어줘서?
이게, 아니요, 그, 도적 그 기술 중에 어둠의 결투라고 있거든요.
아, 그렇죠.
그 데리고 가잖아요. 그 어둠 속으로.
예, 예, 예.
근데 이게 양꾼이 징표를 박으면 같이 때릴 수가 있어요.
아, 정말?
예.
오, 그 신박하다.
그래서 만약에 뭐 힐러가, 예.
그러면은 한 명을 데리고 둘이서 때리는 거야?
힐러가 뭐 신기다 이러면 원래 무적을 줘야 되잖아요.
우와, 어,
투딜 상대로.
그렇지.
근데 어둠 속으로 데리고 가버리니까 무적을 못 주는 거예요.
아, 잠시만. 무적을 못 쓴다는 게 무슨 얘기야?
아니 그러니까 만약에 힐러가 상대방
아, 잠시만. 인터뷰 카메라를 좀 벗어나지 마시고. 웬만하면 좀 어디 가셨어? <laughs> 카메라 좀 앵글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거기 있어요. 네, 좋아요. <laughs> 가만히.
상대방 힐러가 예, 뭐 수사라든지 신기다 이러면 뭐 고혹이라든지 무적을 줄 수가 있잖아요.
네. 네. 어, 네네, 그렇죠.
근데 이제 도적이랑 저랑 어둠으로 데려가 가려면 생존기를 못 준다 이거죠.
그러니까 힐러를 남겨두고 딜러를 데리고 가서 둘이서 죽여버린다 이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
와, 되게 신박한데? 그 왜 도적 흔할 것 같은데, 요즘에?
아, 잘 없어요, 도적이.
다 법사들이 데리고 왔나?
아, 그런 것 같아요. 전부 다 도법하려고 하지. 양꾼이랑은 잘 안 하려고 하죠.
진짜? 아, 근데 도냥은 굉장히 좋은 전략인 것 같은데?
예.
데리고 가는 거?
예, 엄청 좋아요. 그거 잘 모르면 그냥 게임 5초 만에 끝나요, 그게.
어. 그러니까, 나 처음 듣는 전략인데?
예.
징표 박아가지고 같이 데리고 가서 죽이는 거?
예, 양꾼이 많이 없다 보니까 잘 모르죠, 사람들이.
그니까, 와, 아, 꽤 재미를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1800까지 재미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잘하면은?
예, 그래서 그 최고 점수도 그 도정님이랑 찍은 건데,
응. 그 도전님 어디 갔어?
항상 시간이 잘 안 맞아가지고.
아, <laughs> 이런.
네.
도냥 괜찮다. 딱 듣기만 해도 되게 좋은데? 나는?
네.
와, 어결을 같이 데리고 와서 죽인다고?
네, 뭐 그런.
그러면은 그냥 그 징표를 찍으면 어결을 데리고 와도 그냥 온전히 보이는 거예요, 캐릭이?
네. 네, 온전히 보여요, 그냥.
그럼 어떻게 내가 저 유튜브 올릴 때,
네.
도정님을 찾습니다. 이렇게 올려줄까요?
아, 뭐 그런 식도, 예, 괜찮죠. 원래 파트너가 도적이니까.
양꾼이, 아, 잠시만요. 일단 인터뷰 좀 금방 따고요. 질문해드릴게요. 답변해드릴게요. 근데 저는 이제 두루인데, 두루랑 하면은 뭔가 매주도 해야 되고 조금 복잡해질 텐데.
아, 뭐 배우려고 하는 거죠, 뭐. 저 점수엔 크게 연연을 안 해서.
음, 음.
네. 뭐 이거 다 코치 아닌가요?
근데 나는 인터뷰 여러 가지 해봤지만, 도냥은 정말 나도 해보고 싶은 느낌이 확 드는데?
네.
그거 영상으로 해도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그래서 히포를 쓰면 완전 나이스긴 하겠죠.
네.
이거는 악사가 눈을 키기 때문에 내가 먼저 눈을 깨줄게. 아, 걸렸네. 괜찮아.
네.
공격해요. 내가 강타 줄 테니까 더 준비.
네, 저 기절.
더 안 되지, 안 되지. 그럼 내가 해볼게. 활기 먹어, 활기 먹어, 활기 먹어, 활기 먹어, 제발. 아씨. 껍질까지 쓰면 어떡해.
네, 더 할게요.
그래요. 반격 토템 부셔주고, 거리 벌리고, 충격포 유지 안 된다. 충격포 계속 유지해야 돼요. 끝날 때까지 유지해야 돼. 연습이야. 자, 위치를 무빙을 할 때 봐봐. 또 앞으로 가잖아. 뒤로 쭉 빼는 게 아니라. 그쵸? 계속 멀리 가줘야지.
기둥 들어가면 안 되죠?
아, 들어가도 돼. 들어가도 돼. 들어가도 되는데 지금 악사가 때릴 수 있는 위치로 계속 왔다 갔다 하잖아요.
네. 네.
더 놨어. 충격포 유지 안 돼. 지금. 더 던져봐. 바로 가까이 가서. 바로 옆에 붙어서. 해제해줄게.
저 혼자.
바로 옆에 붙어서. 잘했어. 자, 이제는 매저하고 반대쪽으로 가. 반대쪽으로 좀 가줘. 그래야지 내가 매질을 한다고.
저 기절.
딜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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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격포 유지해. 또 앞으로 붙는다. 또 앞으로 붙는다. 씨앗 부시고. 씨앗 부셔. 씨앗만 부셔. 씨앗만 부셔. 이게 습관이 무섭네. 무빙이 계속 안 되네. 봐봐요.
네.
<laughs> 계속 <laughs> 왜 앞으로 붙어.
아, 방금 얘가 이제 기둥으로 들어가려고 해서 쫓아가려고 한 건데.
뭘 쫓아가. 본인 빠지면 되지. 어차피 탈퇴 썼으면 무조건 붙어요. 아예? 아니다. 그냥 진기 공격하고 해. 그냥 진기 때리세요.
네.
근데 기둥 쪽에서 공격해야 돼.
네.
기둥 자리 잡고. 아니, 뭐 이렇게 멀리 돌아와요? 자, 여기에서.
아, 섬광에 걸릴 거.
아, 섬광 여기 깔려 있잖아. 아, 본인 거 아니야? <laughs> 적 섬광 여기 있잖아요.
일단 징기 까다가 양꾼 나오면 양꾼 까면 되는 거죠.
<laughs> 지금까지. 충격포부터, 충격포부터, 충격포부터.
예, 예,
자, 냥꾼 나왔어. 냥꾼 나왔어.
예,
진기 매제할 거야. <clears throat> 진기 매제할 거야.
예,
진기 매즈.
예.
덧 해줘야 돼. 진기 덧 해줘야 돼. 진기 덧 해줘야 돼.
더 됐나 모르겠네. 예, 예,
진기 덧. 진기 덧. 실패한 건가 또? 아니, 이건 또 샘플이 안 된다. 뭐 진기 우리 덧 한 번, 아, 된 거야? 급장 나온 거야?
예, 더, 예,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요, 잘했어. 충격포, 충격포, 충격포. 아니, 그렇게 가면 안 되지. 최대한 멀리 가야지. 왜 또 가까이 붙어? 왜 제자리에서 공격하지 말라니까?
네,
제피 신성할제? 철수, 철수, 철수. 그쵸? 충격포 넣고 멀리 가는 거 연습해봐. 멈추지 마, 멈추지 마. 무빙 계속해. 멈추지 마.
네.
계속 무빙해. 계속. 계속 무빙해. 충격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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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격포. 그치? 도망가면 앞으로. 도망가면 앞으로 가야지. 앞으로 가야지. 그렇지? 너무 많이 붙지 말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그렇게. 괴롭힌 거. 최대한 얍삽하게. 그렇지? 자. 충격포, 충격포. 힐짤, 힐짤? 힐짤 되고 있나? 이제 빠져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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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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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더 빠져, 더 빠져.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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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도망가고. 그렇지? 그럼 앞으로 살짝 가고. 연습해야 돼, 연습해야 돼, 연습해야 돼. 패틸 주고, 패틸 주고. 그렇지? 앞으로 가고, 앞으로 가고. 최대 사거리, 최대 사거리. 너무 붙지 마. 너무 붙지 말고. 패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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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틸. 패틸, 패틸.
펫 들어가서.
패틸. 오케이. 충격포, 충격포, 충격포. 뒤로 가야지, 뒤로 가야지. 오케이. 하, 조사 박으려고 잠깐 멈추는 거예요?
예, 조사를 캐스팅을 땡겨야 돼가지고.
아, 그러면은 그때 산탄 넣고 땡기면 되지 않아?
1대1 경우에는, 예, 그렇죠. 그렇게 넣으면 되죠.
응, 방금 1대1 경우에 산탄 넣고 조사 땡기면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예, 맞아요.
아니면, 그리고 왜 구속 토템은 왜 안 깔아? 구속 그거?
구속 쓰긴 썼는데, 방금은 안 썼네요. 예, 예, 예,
그쵸. 구속도 안 쓰고 있죠. 그쵸. 그럼 구속 넣어놓고 조사 땡기면 되잖아. 거리 벌린 다음에.
예, 맞아요.
<laughs> 왜 맞아요가 되면 안 되잖아.
아니, 방금은 그냥 충격포만 해가지고, 거리를, 예,
아, 연습하려고 그런 거죠? 자, 어떻게 무빙하는지 알겠어요?
예, 최대 사거리를 유지하면서 계속 와리가리 치면, 예,
그렇지. 그래, 그래. 와리가리를, 이게 중요하다니까.
그리고 전사가 딱 돌진해서 와서 딱 도착하면 딱 철수해서 딱 빠지고 이런 식으로 충격도 유지하면서 또 계속하고.
네. 네.
웬만하면은 잘하면은요 전사가 붙지를 못해요, 냥꾼한테.
네.
이 정도. 저는 모든 에너지를 쏟아서 가르쳐줬어.
아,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진짜.
<laughs> 나는 더 이상은 에너지 다 쏟아서.
항상 필만 하다가 <laughs> 울다로 못 도시는 거 아니에요?
울다는 돌겠죠. 아무튼 저기 다시 그 점검해 보세요. 본인 그 문제점들을.
네네네.
네, 고생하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오늘. 예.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세요.
하, 불태웠다. 2시간을.